냉풍기 삼 종 비교, 업소용, 미니, 온풍기, 가성비 끝판왕 냉풍기들을 자세히 분석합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꼼꼼하게 비교해드립니다. 당신에게 맞는 냉풍기를 찾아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시원함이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리빙앤테크 냉풍기로 더위를 날려보세요. 강력한 트리플 냉각 시스템으로 업소는 물론 가정에서도 시원함을 만끽하세요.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따뜻함과 시원함을 동시에 스노우드림 벽걸이 타이머 온풍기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놀라운 가성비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깜짝 놀랄 가격, 오스틱니 냉풍기가 육십육 퍼센트 파격 할인, 시원한 바람과 촉촉한 가습 기능, 저소음 설계까지 갖춘 완벽한 데스크용 미니 에어컨을 지금 바로 초특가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신일 프리미엄 냉난방 이동식 에어컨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조작하며 시원한 냉방과 따뜻한 난방을 모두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라쿠진 무선 써큘레이터 선풍기 엘씨제트 삼공사 더블유티. 시원한 바람과 편리한 무선 기능으로 여름을 더욱 쾌적하게 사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십사만 팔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